조직스토킹 가해자에게 사회적 불이익을 안기는 일곱 가지 강력한 전략. 이 방법을 놓치면 당신과 사랑하는 사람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조직스토킹 정의와 사회적 범위. 조직스토킹은 피해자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광범위하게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으로 특정한 악에 있는 집단이나 개인이 연계되어 피해자를 정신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압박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는 여러 사회적 요소를 활용하여 피해자를 타깃으로 삼습니다. 이 과정은 피해자의 생활환경까지도 침범하며 멀리서 지켜보는 사람들조차 이 행동에 동조하게 만듭니다. 가해자들의 행동 패턴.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상스러운 욕설이나 극단적인 조롱을 포함한 발언을 속삭이며 자신이 직접 행동을 취하지 않아도 마치 그 행동이 정당화될 만큼 사회적으로 동조하게 만듭니다. 또한 가해자들은 장소와 상관없이 심지어 공원이나 일상적인 생활 공간에서도 피해자의 존재를 느리거나 명확하게 드러나게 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특정 소음 장비를 통해 이루어질 수 있으며 신체적으로도 피해자를 괴롭혀 법적 제재를 회피하는 수단으로 활용됩니다. 피해자가 겪는 심리적, 신체적 고통. 이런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다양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에 시달리게 됩니다. 우울증, 불안장애, 심리적 불안정성, 그리고 심각한 경우에는 자살 충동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끊임없는 불안과 고통에 시달리며 사회적 고립감도 증가하게 됩니다. 특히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는 경우 그 피해는 더 심화되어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심각하게 저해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전략 가해자에게 사회적 불이익을. 일. 정보 공유와 경각심 고취. 피해 사실을 주위 사람들과 공유하여 경각심을 일깨우고 가해자들이 사회적 비난을 받도록 만듭니다. 이. 가해자 신원 공개. 가해자의 신원을 밝히고 그들이 저지른 행위를 기록하여 사회 구성원들에게 알려주면 그 가해자의 행동에 제재를 가할 수 있습니다. 삼. 법적 조치 활용. 가해 행위가 성립할 경우 가해자에 대한 고소 또는 민사소송을 제기하여 법적 책임을 지도록 요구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